안녕하세요. 행복한 수학입니다. 우리는 오늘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느끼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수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가요? 자연수부터 시작이 되죠. 그 자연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일, 이, 삼, 사. 그 수가 어떻게 아름다워질 수가 있을까? 그 아름다움에 도취되다 보면 수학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은 알 수가 있고 수학에 대해서 매력을 느낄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그 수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는데 우리는 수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 그러면 일부터 시작이 된다고 그랬죠. 거기서 우리는 비교를 해야 되는 것이 영이에요. 영과 일. 그러면 영이라는 게 뭐죠? 예, 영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수라고 하죠. 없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있다라고 해야 되겠지 않겠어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일의 그 아름다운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우리는 한번 함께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있다라고 했어요. 뭐 한다? 있다. 같이 우리는 서로 대화를 하면서 공부하듯이 항상 대답을 하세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 곱하기 일이라고 하는 것은 몇이라고요? 예, 일이라고 했어요. 왜요? 일과 그 자신과 그 자신을 곱해도 일이라고 뭐 했죠? 정의했답니다. 그러면 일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를 그렇게 했는데 일을 좀 더 확장을 해봅시다. 무엇으로요? 초등학교에서는 단위를 확장하는 거죠. 무엇을 확장한다? 단위. 그러면 중학교는요? 차수. 고등학교는요? 아, 차원으로 바로 확장하는 겁니다. 일 차원이냐, 이 차원이냐, 삼 차원이냐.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넓혀 나가는 것이 수학이지. 초등학교는 초등학교대로, 중학교는 중학교대로, 고등학교는 고등학교대로 이렇게 구별해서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머릿속에는 너무나 많은 수학이 들어가서 다 망각하는, 잊어버리는 아주 그냥 너무나 어려운 수학이 돼버립니다.
그러지 말고 수에서부터 시작해서부터 문자로 시작해서 그 다음 고등학교는 무엇으로? 차원. 몇 차원이냐? 일 차원이냐? 이 차원이냐? 삼 차원이냐? 일 차원은 그러니까 뭐였어요? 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세계로 생각을 하지만은 좀 더 우리 일 차원을 도형을 생각하다 보면은 일 차원의 세계는 선이랍니다. 선. 이 차원의 세계는요, 예, 면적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넓이입니다. 넓이. 삼 차원은요, 입체라고 그러잖아요. 입체는 뭐라고 하는가요? 여러분들은 부피라고 그래요. 그렇게 용어가 틀린다는 것도 알지만은 그 용어의 의미는 다 같다라는 것을 여러분 또한 아셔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한번 일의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단위를 넓혀갑니다. 십일 곱하기 십일이라고 했네요. 십일 곱하기 십일이라고 하는 것은 몇인가요? 예, 뭐 여러분들은 금방 계산하죠. 뭐죠? 세로셈을 해요. 십일 곱하기 십일이라고 이렇게 세로셈 하잖아요. 맞죠? 그러면 십일이라 하고 십일이라고 했으니까 백이십일입니다. 여러분 계산 잘 할 수 있어요. 맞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백이십일이라고 하는 것을 답을 여기다 이렇게 쓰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생각은 다르잖아요. 저와 같이 공부하면 달라야 돼요. 초등학교 때는 규칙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백이십일이라고 하는 수를 막연히 그냥 쓰지 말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어떤 규칙성이 있지 않을까? 그 규칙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우리는 뭔가 생각해가면서 생각하는 수학을 하자 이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세로셈으로 그냥 암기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단다 라고 하는 그 수학을 하지 말고 정말 뭔가 생각하는, 원리를 생각하는 그런 공부를 하다 보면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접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또 단위를 한번 넓혀봐요. 무엇으로요? 백십일이라고 하는 수를 우리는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 우리는 백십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한번 해봐요. 그랬을 때 이 백십일이라고 하는 수가 어떻게 우리는 계산이 될까? 여러분 집에 전자계산, 계산기가 있나요? 여러분 집에 전자계산기가 있나요? 그 계산기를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연치 않게 어떻게 나오냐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일, 이, 삼하고 이, 일이라고 하는 수가 나와요. 아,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수가 일이라는 수, 이라는 수, 삼이라는 수, 어떤 규칙? 일을 더해줬고 일을 더해줬고 그 다음 일이 빼졌고 일이 빼졌네요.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규칙성을 알 수 있겠다. 아, 여기가 세 자리 수니까 바로 일, 이, 삼이 하나씩 늘어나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나씩 줄어들어나는, 이렇게 하나씩 줄어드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겠어요? 아, 이런 규칙? 그러면 여기서도 한번 다시 점검을 해봅시다. 뭐라고 했나요? 이 부분을 가지고 여기서 일부터 시작을 했고 하나씩 그냥 뭐 했어요? 늘어났고요. 또 우리는 뭐가 됐죠? 하나씩 줄어들었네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씩 줄어들고 하나씩 늘어나는, 하나씩 그냥 늘어나고 하나씩 줄어드는 그런 것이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것을 그냥 해야 될까요? 그러면 또 한번 우리는 천백십일이라고 하는 것하고 천백십일이라고 하는 수를 이렇게 그냥 한번 곱해보자 이 말이에요. 전자계산기 두들고 있나요? 맞습니다. 없으면 핸드폰을 켜세요. 핸드폰을 켜서 어떻게 해요? 하나씩 하나씩 계산해 보면 어떤 답이 나오는가요? 예, 맞습니다. 야, 일, 이, 삼, 사. 그 다음 뭐가 됐죠? 삼, 이, 일이라고 하는 수가 됐네요. 허허, 보면 어떤 식으로 우리는 그냥 늘어났다고요? 일씩 늘어나다가 몇 자리가요? 여기도 네 자리니까 여기도 네 자리. 여기는 우리는 그냥 뭐가 됐었죠? 하나씩 줄어드는 형식으로 우리는 이렇게 규칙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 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일이라고 하는 수가 이렇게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변하는구나. 이제 여러분들은 계산하는 법칙을요, 아주 특이하니 계산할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공부를 했고요. 중학교 때는 어떻게 공부를 할까라고 이렇게 하는데, 중학교 때는 영어가 좀 필요해요. 정의죠. 여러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세계적인 약속이라 한다면 우리는 중학교 때는 교환법칙과 교환, 결합법칙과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 또 분배법칙이 세계적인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거기서 숫자로 대응 한번 해볼까요? 숫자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은 우리 수학은 분할과 통합, 분리하는 것과 통합하는 것의 원칙이 아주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우리는 모르거든요. 그것을 그냥 우리는 어떻게 해요? 습관처럼 그냥 알려고 하는데 그걸 머릿속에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훨씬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영어라고 하는 것은 형상화할 수 있어요. 여러분, 초등학교 때 놀이공원 딱 하면 뭐가 되는가요? 논다. 그 개념이 딱 서잖아요. 그렇게 놀이공원을 정의하는 겁니다. 그게 수학이거든요. 수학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냥 그렇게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냥 모든 사실을 형상화시켜주는 겁니다. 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 말이에요. 분할이라고 그랬죠? 분리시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요. 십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 뭐 더하기 무엇이죠? 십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무엇의 더하기죠? 예, 맞습니다. 십하고 일의 더하기죠. 그 다음에 여기서 곱하기가 됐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죠? 또 십일은 무엇과 무엇의 그냥 더하기죠? 십하고 일을 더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금방 우리는 무엇을 영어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게 했어요. 영어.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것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분배 법칙이라고 한답니다. 무슨 법칙? 분배 법칙. 중학교에서 그 배우거든요. 아니 초등학교 삼, 사 학년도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냥 분배를 해서 전부 다 분할을 해서 이렇게 한번 곱해보는 계산 법칙을 우리는 생각을 해보자 이 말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십하고 십을 곱하면 몇? 그래요. 백이죠. 십하고 일을 곱하면 몇이죠? 십이죠. 일하고 십을 곱하면 몇이죠? 십이죠. 일하고 일을 곱하면 몇이죠? 일이죠. 그러니까 백, 십, 십일을 다 더하면 몇이죠? 백이십일. 허허, 새로운 계산 법칙이 또 나왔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를 하나씩 하나씩 뭐 하면서 분리하면서 분석하면서 그것을 계산해 보다 보면 뭐가 생긴다? 원리가 생긴다. 여러분들은 그 수학을 하셔야 됩니다. 그 수학을 그 무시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생각하는 것을 그대로 고정적으로 형식적으로 암기하다 보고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수학이 질려버려서 안 됩니다. 자, 또 새로운 것을 하나 가르쳐 주죠. 여러분들이 이 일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세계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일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라고 하는 수를 한번 전자계산기에다가 두드려 봐요. 그 다음에 곱하기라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구라고 하는 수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실래요? 그러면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라고 하는 것에서 구를 하게 되면 전자계산기 두드리면 어떻게 나오냐 그러면 구, 구, 팔십일 해서 여기에서 뭐가 되냐, 일이 몇 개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냐 그러면 아홉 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답니다.
어떻게 해요? 보십시오. 한번 구, 구, 팔십일이니까 몇이죠? 일이라고 하는 수가 우리는 됐잖아요. 그 다음 팔이 올라갔고 칠, 구, 육십삼 했으니까 팔을 더했으니까 몇이죠? 칠십일이니까 또 일이라고 하는 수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있죠? 오십사였으니까 오십사에다가 무엇을 더하니까 칠을 더하니까 또 일이라는 수가 돼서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규칙성 일이라고 하는 수가 이렇게 됩니다. 모든 수의 기초는 몇이다? 일이다. 그래서요, 우리 그냥 학생들이 전설적인 얘기가 있답니다. 어떤 얘기가 있는지 아세요? 중학교, 고등학교에서요, 시험을 보는데요, 주관식 시험이 나온대요. 그 시험이 나오는데 답을 몰라요. 그러면 일을 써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영을 써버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답을 맞춘대요. 어쩔 때는요. 주관식도 찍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얼마나 웃기는 전설적인 이야기입니까? 그렇지만 그 자체가 일이 얼마나 수학에서 소중하는지, 수학자들은 그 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연구했는지 아세요? 우리는 그러니까 이 파이라고 하는 것도 연구를 했지만은 일이라고 하는 것을 그만큼 연구를 했대요. 자, 우스꽝스러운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됐어요? 일, 이, 삼, 사라 하고 오라 하고 육이라 하고 뭐요? 칠이라 하고 무엇을 뺀다고요? 팔을 뺀다고요. 무엇을 빼? 팔을 뺀다고. 그 다음 몇을? 구라고 하는 것을 쓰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십팔이라는 수를 우리는 곱해 봅시다. 그러면 또 우리는 이 십팔을 곱하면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예, 분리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구, 이, 십팔. 그렇잖아요. 이렇게 분리하게 되면 여기 이 수하고 여기서 뭐가 됐죠? 이 구라고 하는 수를 곱하게 되면 일이라는 수가 전부 다 아홉 개 나왔는데 거기에서 몇을 곱한다? 이라고 하는 수를 곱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겠어요? 이가 몇 개가 된다는 사실을, 그래요, 아홉 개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나요? 아셨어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씩 그냥 분리하고 통합하고 하는 그 원칙, 그것이 수학의 가장 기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 이것을 가지고 몇을 곱하는 것으로 이십칠을 곱하는 것은 그냥 알겠죠? 몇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바로요. 예, 구 곱하기 삼이니까 여기에다 그냥 쭉 써놓고 몇이라고 이렇게 삼이 몇 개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아홉 개라고 하는 수를 알 수 있어요. 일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는 삼이라는 숫자를 되게 좋아하는 나라입니다. 삼삼하다라는 말도 있고요. 삼삼오오라는 말도 있지요. 그렇게 삼이라는 숫자가 우리의 행운의 숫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이렇게 우리는 했어요. 그럼 또 이런 것만 있겠어요? 엄청난 수가 있어요. 또 하나 우리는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은 뭐라고 이렇게 할 수 있냐? 구 곱하기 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우리는 해서 이렇게 우리는 구구 팔십일이라고 하는 수를 했을 때 여기서 우리는 칠이라고 하는 수를 이렇게 하게 된다면 여기에서 뭐가 됐어요? 팔십팔이라고 하는 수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 팔이라는 숫자가 어디 나라가 좋아하는가요? 예, 중국이라는 나라가 좋아한댔죠? 여러분 올림픽 배웠잖아요. 뭐 시작하는 것이 팔자부터 시작해서 팔자로 끝난다고요? 아, 그렇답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구, 팔에다가 여기 구를 우리 하고 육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거든요. 이걸 한번 전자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뭐가 된다는 사실에 팔백팔십팔이라는 숫자가 된다는 사실에, 또는 뭐가 됐어요? 구팔칠이라고 하는 것을 구라고 했을 때 오라고 하는 수를 이렇게 하게 되면 팔천팔백팔십팔이라고 하는 이렇게 아름다운 숫자들의 디자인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셔야 된답니다. 자, 선생님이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했지만 엄청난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머릿속에서는 천 가지, 만 가지 숫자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에게 마방진이라고 하는 그 숫자 계산하는 거 있잖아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대각선이 전부 다, 다 더하는 것이 뭐 하는 것이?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그 대각선으로 더하는 것이 일정한 수가 되는 그 수많은 마방진의 세계도 다 가지고 있답니다. 그럼 왜 선생님은 그렇게 할까요? 여러분, 그거 어떻게 선생님 다 암기할까요? 암기요? 선생님 머리가 천재인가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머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공부하는 방식을 원리적으로 했답니다. 무엇으로 했어요? 원리적으로. 그 다음에 분할과 통합의 원칙을 가지고 분석해보고 생각해보고 해보다 보니까, 분석해보고 생각해보고 해보다 보니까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분석하다 보니까 수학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재밌는 것이 나중에는 완전히 하나로 딱 통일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재미없는 수학을 아주 재미있는, 그리고 비현실적인 수학을 현실적인 수학으로 완전히 접근하는 그런 우리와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노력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학이 굉장히 재밌다는 것을, 또 수학의 흐름이 이렇게 아름답다는 것은, 수학이 우주라는 것을 여러분이 느낄 것입니다. 여러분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옛날에는 그냥 공부하는 것을 아주 형식적으로 공부를 했다 한다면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형식적으로 공부하지 말고 실생활에 적용되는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